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은보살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개띠에게는 오십오 년 만에 찾아오는 황금빛 전환기가 시작됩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께는 십일월을 관통하는 특별한 비밀 코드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점술이 아닙니다. 칠십 년생 개띠만을 위한 맞춤형 인생 가이드이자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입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절대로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의 생애 최고의 십일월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들은 정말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타고난 정의감과 따뜻한 마음씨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고 계십니다. 성실함과 책임감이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이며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원칙주의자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인내심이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며 든든함과 안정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성실함 때문에 때로는 자신보다 남을 먼저 챙기느라 지치기도 하시죠. 내가 좀 더 노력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혼자 짐을 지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는 나도 인정받고 싶다는 소망이 자리하고 있어요. 솔직한 성격 때문에 가끔 오해를 받을 때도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여러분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가족과 친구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시지만 정작 자신의 감정은 뒤로 미루곤 하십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마치 겨울을 준비하는 들판에 풍요로운 수확이 가득한 것 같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묵묵히 쌓아온 모든 노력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될 거예요. 이제 내 차례구나 라는 확신이 가슴 깊숙이 밀려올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여러분의 성실함과 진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거예요. 망설이지 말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야 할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주변에서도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을 인정하며 더 큰 기회를 제공하려 할 것입니다. 다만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적절히 도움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요즘 예전만큼 기력이 나지 않는다, 쉽게 피곤해진다는 느낌이 드시지 않나요? 개띠분들은 책임감이 강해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개띠분들의 건강운 핵심은 충분한 휴식과 체계적인 관리입니다. 면역력 강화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예요. 특히 호흡기와 관절 건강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최근 감기가 오래 가거나 기침이 멈추지 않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환절기 날씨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체온 관리에 신경 써주세요. 외출 시 가디건이나 얇은 재킷을 챙기시고 실내외 온도 차이에 대비하세요. 관절 건강도 중요한 관리 포인트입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체조가 좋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천천히 움직이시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가 아닌 다리 힘을 사용하세요. 소화기 건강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급하게 식사하거나 불규칙한 식습관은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시고 따뜻한 음식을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사 후에는 최소 삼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하시고 바로 눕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피부 건조증에 시달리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시고 보습제를 자주 발라주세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되 커피나 탄산음료보다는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가 좋습니다. 수면 패턴 개선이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개띠분들은 걱정이 많아서 잠들기 전까지 이런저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세요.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카모마일차가 숙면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규칙적인 산책이 필수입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이 비타민 디 합성에 도움이 되고 기분 전환에도 좋아요. 가까운 공원이나 하천 산책로를 이용해 보세요. 족욕이나 반신욕으로 하루의 피로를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깊은 잠에 드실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 길일은 십일월 이일, 십일월 구일, 십일월 십육일, 십일월 이십삼일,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건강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특히 오래된 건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날짜에 병원을 방문하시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주의가 필요한 날은 십일월 오일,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과로로 인한 갑작스런 몸살이나 부상이 생길 수 있어요. 무리한 일정은 조정하시고 컨디션 관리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단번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습관들을 쌓아가는 것이 가장 확실한 건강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지금껏 얼마나 열심히 일해왔는지 고마워하며 더욱 세심하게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 자리에서 계속 있어야 하나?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지금이 바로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십 년생 개띠분들의 이동운은 신중한 준비와 과감한 실행이 핵심이에요. 개띠 특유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한 변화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새로운 장소로의 이동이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직장 이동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시기입니다. 하지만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새로운 환경의 장단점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회사의 비전과 복지, 그리고 무엇보다 상사와 동료들의 분위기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최종 결정은 십일월 하순으로 미루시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출장이 잦은 분들은 이번 달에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어요. 새로운 거래처를 방문하거나 지방 미팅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점포 이전을 계획 중이시라면 유동인구와 주차 편의성을 우선 체크하세요. 단기 수익보다는 오 년, 십 년 후를 내다보는 장기적 관점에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특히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고 주변 상권이 활성화된 지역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예요. 더 넓고 쾌적한 환경으로 옮기는 것이 가족 모두에게 활력을 불어넣을 거예요. 방향으로는 남쪽이나 동쪽이 가장 길하고 북서쪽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 집을 고르실 때는 자연 채광과 통풍은 물론 학군과 생활 편의시설도 꼼꼼히 살펴보세요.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국내의 산이나 바다가 있는 곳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특히 사찰이나 유적지처럼 역사적 의미가 있는 장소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도심보다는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하는 여행이 더 적합할 거예요. 여행 길일은 십일월 삼일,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칠일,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여행 중 소중한 인연을 만나거나 뜻깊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날은 십일월 육일, 십일월 십삼일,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교통체증이나 물건 분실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큰 이사가 부담스럽다면 집안 분위기만 바꿔도 새로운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요. 거실이나 안방의 가구 배치를 바꾸거나 커튼과 쿠션 색상을 교체해보세요. 특히 공부방이나 서재를 새롭게 꾸미면 집중력과 창의력이 높아질 수 있어요. 현관에 신발장을 정리하고 밝은 조명을 추가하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번 십일월의 이동운은 한마디로 준비된 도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고민하고 계획한 변화는 분명히 더 나은 내일을 열어줄 것입니다. 최근 가족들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소통이 부족했나요? 가족들이 나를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서운함이 마음 한편에 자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은 가족 간의 따뜻한 유대감이 회복되고 깊어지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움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올 거예요. 개띠분들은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시지만 표현은 서투신 편이시죠. 이번 달에는 여러분의 진심이 가족들에게 따뜻하게 전달될 것 같아요. 부부관계에서는 서로를 향한 배려와 이해가 더욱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평소 바빠서 하지 못했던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선물이나 손편지 같은 작은 이벤트가 관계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거예요. 최근 부부간 의견 차이로 갈등이 있었다면 이번이 풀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할 때예요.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친구 같은 대화 상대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일방적인 충고보다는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거예요. 성인 자녀들과는 인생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되 최종 결정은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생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학업 스트레스를 세심하게 살피고 격려해주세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이 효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건강이 염려되시는 부모님께는 더 자주 연락하고 찾아뵙는 것이 중요해요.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병원 동행이나 약 챙기기 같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세요. 가끔은 부모님과 함께 산책하거나 식사하며 옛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형제 자매와의 관계에서는 오래된 서운함이나 오해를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먼저 연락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진심 어린 대화로 관계를 회복해 나가세요.
어릴 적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을 떠올리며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가족 모임이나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십일월이 최적의 시기입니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한 시간을 나누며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작은 외식이나 홈파티도 가족 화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족관계 개선에 좋은 날은 십일월 사일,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팔일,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가족 대화나 화해의 자리를 마련하기에 좋은 에너지가 흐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십일월 칠일, 십일월 십사일, 십일월 이십일일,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감정적인 대립이 생길 수 있으니 예민한 주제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간에 서로 다른 생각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완벽한 가족은 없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진정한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평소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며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 하셨죠. 개띠분들은 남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서 도움 요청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십일월에는 뜻밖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돕고자 나설 거예요. 여러분의 성실함과 진정성을 알아본 사람들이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나 후배 중에서 여러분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동료나 연하의 팀원으로부터 예상하지 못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적극 지지하고 밀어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묵묵히 해온 노력들이 드디어 인정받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협력업체나 고객을 소개받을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존 거래처에서 더 큰 물량을 주문하거나 유리한 조건을 제안해 올 수도 있어요. 특히 같은 업종에 오래 종사한 선배들로부터 귀한 조언과 현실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트워킹 확장에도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모임이나 세미나에 참석하시면 귀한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동호회나 봉사활동, 취미 모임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도움이 되는 정보나 인맥을 얻을 수 있어요. 개인적인 고민이 있을 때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신뢰하는 사람에게 털어놓아 보세요. 전문가 상담이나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의 조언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어요. 특히 비슷한 나이대이거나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큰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의외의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금융기관에서 좋은 조건의 대출 상품을 안내받거나 투자 상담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인이나 친척 중에서 좋은 사업 기회나 부업 아이템을 소개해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번 달에 만날 수 있는 귀인의 띠는 토끼띠, 말띠, 호랑이띠입니다. 토끼띠와는 섬세한 배려 속에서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고 말띠와는 활기찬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어요. 호랑이띠와는 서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동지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반면 용띠와 양띠와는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귀인을 만나기 좋은 날은 십일월 일일, 십일월 팔일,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새로운 만남에 열린 마음으로 임하시고 진솔하게 대화해 보세요. 조심할 날은 십일월 사일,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팔일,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사람을 너무 빨리 믿지 마시고 충분히 관찰한 후에 관계를 깊게 맺으세요. 진정한 귀인은 겉으로 화려하거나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평범해 보여도 진심으로 여러분을 걱정하고 도와주려는 사람이 진짜 귀인입니다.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더 많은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요즘 일은 열심히 하는데 통장 잔고는 왜 늘지 않을까 하는 답답함을 느끼고 계시나요? 개띠분들은 성실하게 저축하시지만 목돈 모으기가 쉽지 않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의 재물운은 꾸준한 저축과 현명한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계획적으로 모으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안정적인 저축 상품과 실속 있는 소비에 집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주수입원에서 안정적인 흐름이 유지되는 시기예요. 월급이나 사업 수익이 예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존 고객들의 재구매율이 높아지거나 단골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 하지만 수입이 늘었다고 해서 즉흥적인 소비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부업이나 엔잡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십일월 중순 이후가 시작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경험이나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 기회를 찾아보세요. 온라인 강의나 중고거래 또는 재능 판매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수입원이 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수익이 적어도 꾸준히 하면 나중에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투자에 관해서는 신중하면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균형이 필요한 시기예요. 고위험 상품보다는 안정적인 적금이나 씨엠에이 같은 상품을 우선 고려해 보세요. 다만 모든 돈을 한 곳에 넣기보다는 여러 상품에 나눠서 투자하는 것이 안전해요. 투자 전에는 반드시 상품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질문하세요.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십일월 말이 좋은 타이밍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부동산 펀드나 리츠 상품을 알아보세요. 지역 경제와 개발 계획을 면밀히 조사하시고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활비 관리에서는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해요. 사용하지 않는 구독 서비스, 자동 결제 항목, 연회비 등을 정리해보세요. 꼭 필요하지 않은 서비스는 해지하고 더 저렴한 상품으로 바꾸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가전제품이나 가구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여러 업체를 비교해보세요. 가격보다는 품질과 내구성, 그리고 사후관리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 상품 점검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 가입한 보험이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불필요한 특약은 정리하세요. 특히 실손보험이나 암보험은 보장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필요하다면 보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자금 준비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시기예요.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같은 절세 상품을 활용하시면 세금 혜택도 받고 노후도 준비할 수 있어요. 매달 소액이라도 꾸준히 적립하시면 나중에 큰 자산이 됩니다. 재물운이 좋은 날은 십일월 삼일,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칠일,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재정 결정이나 투자 상담을 받기에 좋은 에너지가 흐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십일월 육일, 십일월 십삼일, 십일월 이십일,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충동구매나 급한 투자 결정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은 하루아침에 모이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절약과 현명한 소비가 쌓여서 큰 재산이 됩니다. 여러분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결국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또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계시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로또운은 성실한 마음과 진실된 기원의 조화가 중요한 시기예요. 개띠분들의 정직함과 진심이 오히려 행운을 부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칠십 년생 개띠에게 길한 추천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은 개띠의 충직함과 변함없는 신의를 상징하는 숫자로 칠십 년생 개띠분들의 타고난 성실함과 책임감이 이 숫자를 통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랜 세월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아온 여러분의 진심이 바로 이 숫자에 담겨 있으며 진실된 마음이 가장 큰 행운을 부른다는 우주의 법칙이 작용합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이 쌓아온 신뢰와 믿음이 결실을 맺는 상서로운 기운을 담고 있어요. 열 번은 완성과 새로운 시작의 순환을 의미하며 개띠 특유의 끈기와 인내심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점을 나타냅니다.
한 사이클이 완성되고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는 전환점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지금까지의 노력이 보상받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끝과 시작이 맞닿아 있는 순환의 고리처럼 여러분에게 완전한 전환의 기회를 가져다 줄 거예요. 열네 번은 안정과 조화를 추구하는 숫자로 칠십 년생이 평생 추구해온 가정의 평화와 가족의 화목을 대변합니다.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어 소중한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개띠의 본성이 이 숫자에 고스란히 녹아 있으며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여러분의 헌신이 빛을 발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기쁨과 행복이 배가 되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요. 스물한 번은 성취와 성공을 상징하며 개띠의 묵묵한 노력과 변함없는 실천력이 드디어 인정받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세상을 향해 당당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힘을 지닌 숫자이며 여러분이 걸어온 정직한 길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표입니다. 오랫동안 준비하고 기다려온 성공이 마침내 손에 닿는 순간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스물일곱 번은 통찰력과 깊은 이해를 의미하며 인생 경험을 통해 얻은 칠십 년생 개띠의 지혜와 분별력을 상징합니다. 세상을 보는 깊이 있는 시각과 사람을 판단하는 정확한 안목이 이 숫자에 담겨 있으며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고 옳은 길을 선택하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빛나는 순간을 가져다 줄 거예요. 서른세 번은 보호와 수호의 에너지를 지닌 숫자로 개띠가 가진 강한 책임감과 지키려는 의지를 대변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하늘에 닿아 복으로 돌아오는 순간을 상징하며 주변 사람들을 지키고 보살피는 여러분의 노력이 인정받는 시점을 나타냅니다. 이타적인 마음이 곧 여러분에게 큰 행운으로 되돌아오는 법칙이 작용하는 숫자예요. 서른여덟 번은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만족의 균형을 의미하며 칠십 년생이 추구하는 안정적인 삶과 평온한 마음을 동시에 이루는 것을 상징합니다. 현실적인 성공과 내면의 평화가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상태를 나타내며 물질과 정신 모두에서 충만함을 느끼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적 성공과 내적 만족이 함께할 때 완성된다는 진리를 담고 있어요. 마흔두 번은 개띠의 강인한 생명력과 불굴의 정신을 상징하는 숫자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여러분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험난한 길을 묵묵히 걸어온 여러분의 용기와 인내심이 마침내 보상받는 순간을 의미하며 시련을 극복하고 승리를 거머쥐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불굴의 정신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순간을 가져다 줄 거예요.
구매 장소는 평소 다니는 곳보다는 남쪽이나 동쪽 방향의 매장을 추천합니다. 구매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정오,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예요. 로또 구매 길일은 십일월 일일, 십일월 팔일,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욕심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개띠 특유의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매일을 충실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꼼꼼히 챙기시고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도 충분히 가지시며 새로운 인연들과의 만남도 진심으로 대하세요. 재물관리에서는 안정성과 계획성을, 로또에서는 감사와 겸손의 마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십일월이 건강하고 평안하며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든 칠십 년생 개띠분들의 행운이 활짝 피어나는 아름다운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은보살이었습니다.